안녕하세요. 와이입니다. 마서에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두 번째 오신 분들 두 배로 환영합니다. 계속 오신 분들은 사랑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기도예요. 기도하면 저는 먹기사가 떠오르거든요. 먹기사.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영화 제목이죠. 줄리아 로버츠가 나왔던 기도는 내가 원하는 미래를 미리 아는 것이기 때문에 그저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는 감사와 풍요의 마음으로 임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겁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영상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도의 정석? 수학의 정석이 있다면 기도에도 정석이 있나요? 기도의 정석 하면 혹시 이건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 시작하는 주 기도문이 기도의 정석일까요? 이와 관련한 한 가지 얘기가 있는데 어느 선교사님이 오지로 선교를 떠났는데 중간에 길을 잃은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원시 부족을 만났는데 그 부족이 십자가를 아는 거예요, 전부. 하나님을 믿는 거죠. 알고 보니까 오래전에 어떤 선교사님이 이제 선교를 하러 와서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이제 기도문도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까지만 알려주고 이런 풍토병에 걸려가지고 죽어버린 거죠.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이 원시 부족민들이 그 다음이 기도문에 그 다음이 너무 궁금했는데 알려달라 해서 이제 다 알려주고 다음 선교지로 이제 가려고 그 마을을 이제 떠났는데 떠나는 길에 갑자기 그 부족장하고 그 원주민들이 막 먼지를 일으키면서 달려오는 거예요. 선교사님, 선교사님! 저기 그때 왜 알려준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다음이 뭐였죠? <laughs> 네, 이건 일종의 유머인데 이 부족민은 기도라는 게 어떤 주술 같은 거, 그 기도문, 그 문장에 힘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면 진짜 기도, 잘하는 기도란 무엇일까? 이 그렉 브레이든이라는 분이 쓴 잃어버린 기도의 비밀에 보면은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 책에 나오는 인디언의 기우제 이야기를 통해서 진짜 기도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990년대 초반에 이분이 이제 뉴멕시코 북부에 갔는데 그때 기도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의구심이 깨끗이 씻겨나가는 사건이 일어났다. 그때는 사막 고지대에 극심한 가뭄이 들었대요. 그때 인디언 친구 데이비드가 하도 이 사람이 기도에 대해서 궁금해하니까 비를 기원하는 의식, 기우제에 이제 이분을 초대를 한 거죠. 이른 아침에 데이비드가 드넓은 고원지대로 2시간 정도 걸어서 어떤 이제 원형의 석조 광장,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 이제 곳이겠죠. 거기에 도착을 해서 데이비드가 이제 말하죠. 오늘 우리는 비를 기도할 거예요 라고 말하고 신발을 벗더니 이제 석조 광장 위에 올라가서 경의를 조상님들한테 취하고 그리고 양손을 얼굴 앞으로 올려서 기도 자세를 취하고는 눈을 감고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낮에 사막에 내리쬐는 그 열기, 태양의 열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기도를 하면서 그의 호흡은 아주 느려졌고 몇 분 정도 흘렀을 때 이제 데이빗이 숨을 크게 들이쉬면서 그리고 눈을 뜨더니 말하는 거죠. 갑시다. 여기서 할 일은 끝났어요. 벌써? 몇 분밖에 안 됐는데? 아니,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할 줄 알았는데 이게 다예요? 했더니 아니요, 나는 비를 기도하겠다고 말했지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만약 내가 비를 내려달라고 간청하는 기도를 했다면 그건 실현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말장난도 아니고 비를 기도하겠다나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겠다나 뭐가 달라요? 이제 물었죠. 그랬더니 그날 늦게 데이빗이 인디언 친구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설명을 해준 거예요. 이제 데이빗이 어렸을 때 인디언 마을 노인들한테 이 기도의 비법을 전해 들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면 그건 곧 자신이 소유하지 못한 것에 힘을 넘겨버리는 것이다. 만약에 이 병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 질병에게 외려 힘을 넘겨주는 것이고, 피가 오게 해달라고 하면 외려 가뭄에 힘을 더해주는 일이다. 이런저런 것을 달라고 매달리면 그건 우리가 바꾸고 싶어하는 그 대상에 더욱 힘을 실어줄 뿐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죠. 아, 그래? 일리가 있어. 그럼 한번 우리 삶에서 이걸 한번 적용해 볼까? 하고 생각한 게, 우리가 왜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는 보통 이 전쟁에 대한 그 참혹함, 아이들이 죽고 막 건물이 파괴되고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장면, 분노를 느끼면서 전쟁이 없어져야 돼. 전쟁을 제발 막아주세요. 그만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는 결핍, 그 전쟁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드린다는 거죠. 우리 자신도 모르게 평화의 반대편인 전쟁에 불을 붙이는 꼴이 되었다. 적어도 수백만 명이 매일같이 기도를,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가 과연 효과가 있었나, 역할을 해왔는가 한번 의문을 해봐야 된다 하면서 효과적인 기도를 위해서 기도에 대한 관점을 달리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데이비드를 보면서 물었죠. 그럼 너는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며 뭘 한 거니? 데이비드는 대답합니다. 나는 기도를 드리면서 비가 내릴 때의 느낌을 느꼈어요. 빗방울이 내 몸에 닿는 느낌, 두두두두두두 내리는 소리, 그리고 막 맨발로, 애들이 비 올 때 맨발로 막 돌아다니는 그런 장면 아시죠? 그 느낌? 그리고 비 올 때 나는 흙냄새, 가슴 높이까지 자란 옥수수 밭 사이를 헤집고 돌아올 때 그런 즐거운 기분을 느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 이 데이비드의 설명은 정말 이치에 완벽히 들어맞았구나. 그는 모든 감각을, 오감을 열어 젖히고 강렬한 고대의 언어로 자연에 말을 걸고 있었던 것이구나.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비가 올 때의 그 느낌. 우리 왜 얼마 전에 봄엔가 경상도에 산불이 오랫동안 크게 났었잖아요. 그때 이런 기도를 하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비가 내리는 상상을 하면서 그 감정을 느꼈었거든요. 근데 그 밤에 기도를 드렸는데 기도를 드리고 이제 핸드폰을 열고 유튜브를 딱 봤는데 세상에 비가 내렸다. 비가 뭐 잠깐이지만 그 지역은 기억이 안 나요. 경상도 어디였는지는. 근데 비가 내려서 그래도 이 산불을 좀 잡았다라는 뉴스가 바로 첫 영상으로 뜬 거예요. 그때 굉장히 소름이 돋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무튼 이건 이제 제 얘기고요. 데이비드는 진실로 감사하는 마음이 어떻게 기도를 완성하는지 설명을 해줬대요. 자신이 내가 이 비를 내리게 했다는 것에 대해서, 창조한 것에 대해서보다는 우주가 어떤 작용을 하는 과정에 참여하는 것 자체에 감사함을 느꼈다고 말했다고 해요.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이미 우리가 기도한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에 경의를 표하고 선택한, 바라는 것들을 세상에 불러오게 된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번에는 7번 눌러 보실까요? 고대 원주민들의 벽화를 또 보면은 이렇게 막 동물들 그림 아니면 뭐 동물들, 비가 내리는 장면이라든가 구름들이라든가가 이제 그려져 있는데 이게 이제 원주민들의 집이기도 했지만 기도를 드리는, 예배를 올리는 신성한 공간이기도 했다고 해요. 그들은 내가 원하는 것, 잡고 싶은 짐승, 따고 싶은 열매 이런 것들을 이미지로 주변을 가득 채워넣고 기도를 올렸다는 거죠. 이런 이미지들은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 이미 응답받았다는 느낌을 불어넣어준다는 겁니다. 오감으로, 온몸으로 느끼는 체험이 기도라는 걸 원주민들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 이야기들, 에피소드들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 기도라는 건 내가 그것을 간절하게 바라는 게 아니라 이미 내가 원하는 것이 응답이 되었다, 이루어졌다를 느끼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행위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제가 30대 때 결혼하기 이제 전까지 교회를 다녔었거든요. 근데 교회에 다녔을 때 늘 저는 10년 내내 숙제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기도였어요. 이제 교회에 가면 막 사람들이 주위에서 너무 기도를 잘하는 거예요. 막 그 열중하는 모습 있죠. 그리고 쉴 새 없이 나오는 그 기도문들. 근데 저는 이 기도문이 안 나오는 거예요. 버벅거리는 거죠. 그 주변 분위기에 압도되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나는 왜 이렇게 기도를 못할까? 늘 전전긍긍했었는데 그때 몰랐던 거죠. 기도의 본질이 뭔지. 잘하는 기도라는 게 그 기도문이 얼마나 좋은가에 집착을 했던 거죠. 사실은 그게 아니라 내가 풍요와 감사의 감정을 느끼는 건데 말이죠. 그리고 요즘 저의 기도는 1,000억 원을 벌었다. 1,000억 원을 벌었다가 확언도 되지만 기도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1,000억 원의 기도는 사실 감정이 일어나나요? <laughs> 안 일어나잖아요. 처음에는 외려 부정적 감정, 저항이 생기잖아요. 그 정도 필요 없어. 나는 뭐 이런 거. 그 1,000억 원 벌려면 얼마나 노력을 해야겠어 라든가 이런 것들. 그런데 방법이 있어요. 이 1,000억 기도를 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인해 전술이에요. <laughs> 인해 전술. <laughs> 양으로. 처음에는 하루에 내 생각을 1,000억 원을 벌었다, 벌었다 하면서 채우는 거죠. 처음에는 아무 감정이, 외려 부정적 감정 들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반복하다 보면은, 그리고 다른 생각. 사실 생각은 거의 대부분 99.9%가 부정적인 생각인데 그 부정적 생각 대신에 1,000억 원을 벌었다는 생각으로 바꾸면은, 치환을 하면은 어느 날 겨자씨 같은, 밀알 같은 가능성의 감정이 들기 시작합니다. 나라고 그렇게 큰 돈을, 큰 부자가 되지 말란 법 있어? 무한한 능력이, 무한한 뇌를 가지고 있는 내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 않을까? 왜 우리 공부도 마찬가지잖아요. 공부, 이 성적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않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다 보면 정체기가 있는데 정체기가 끝났을 때 어느 순간 훌쩍 성장을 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듯이 이 1,000억 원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양으로 채워져서 임계치에 다다랐을 때 어느 순간 질적 전환이 일어나면서 1,000억 원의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느끼는 감정이다. 기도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행위다. 그렇다면 매일 내가 하는 생각, 말, 이 모든 것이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원하는 인생을 위해 매 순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나는 1,000억 원을 벌었다. 무한한 능력이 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 기억하셨죠? <laughs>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